히트.
우와. 어? 삼촌 못 꼽았어요?
웜.
못 꼽았는데 그렇게 잘 돼요?
에이, 그래서 삼촌은 경력이 있잖아, 시우야.
아,
작다. 쳐 볼라고. 와, 살아있네.
살아있네.
아, 빠이. 히트. 와우. 오. 그렇지. 시우야. 와, 이게 볼락이지. 씨알 좋습니다. 이야. 히트. 와. 와. <laughs> 아, 재밌어. 역시.
거라고.
<laughs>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
야, 벌써 도망갔다. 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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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힘쓰는 거 봐라. 와, 어,
잡았어요? 왼쪽에서 나오네.
우르. 뭐가 내가 뭐하노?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
잡았어요?
히트.
와, 이거는.
별로 안 크다. 오, 와, 안 큰데도 힘 제법 쓰네. 와, 바람이 지금 엄청나게 와, 일단 철수를 하겠습니다.
좋됐다.